안녕하세요. 귀여운 뽀동입니다. 뽀동입니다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승준의 승준입니다. 뽀동님 얼굴. 맛있는 족발을 먹어볼게요. 뽀동님 먹습니다. 뽀동님.
에?
먹어봐요. 다 뺏어가지 말고 먹어보라고요.
아니, 먹으래요. 그냥 조용하고 있는데. 야, 하나만 먹어봐라. 찍으라고 하니까 하나씩만 먹으라고.
아이, 진짜.
이게도 있습니다.
김치님. 김치. 김치. 김치.
이거 봐요, 승주님.
오! 망고 주스. 근데 왜 망고 주스인데 왜 귤맛이 나지?
이거 망고잖아. 근데 귤맛이 나.
망고니까
호동이 이거 좋아하시죠?
야, 호동이도 하나 줘라. 고모한테 달라고.
어? 살이 맛있죠? 이거 봐요.
고모 살이 맛있어.
오! 호동님.
호동이 김치도 잘 먹고.
오! 호동님 김치 먹방.
잘 먹네.
자, 물 따와올게요.
야야야야.
호동님.
응? 잠깐만요. 호동님이 찍고 있어봐요. 여러분들도 한 입씩 먹어보세요.
너무 가깝다. 아, 네가 입에 대야지.
누구한테 보내냐?
야, 외숙모한테 보내. 유튜브 좀 외숙모한테 보내. 야, 너 김도, 너 엄마한테 좀 보내봐. 유튜브 좀.
응, 찍어주세요.
너도 먹는 거.
응.
야, 김현재 좀 보내.
와.
야, 김도, 김현재 좀 보내라.
물 좀 먹어볼게요. 꿀꺽. 여러분들도 맛있으세요?
엄마한테
꿀꺽꿀꺽.
여기.
조용히 해.
야, 너는 엄마한테 귀한 보통 유튜브 쳐서 보라 해.
야야야야.
유튜브. 자, 이제 감상 시간입니다.
이제 자냐?
여기 좀 봐라.
이어폰을 껴주세요.
어우, 많이 먹네. 찍어 먹어.
유튜브 찍어서 조심하래.
다 먹어야 돼.
<laughs> 말하지 말래. 유튜브
야, 너네 셋 이거 다 먹어야 돼. 다시는 안 사줘, 안 먹으면.
맛있겠다.
고모가 너 먹고 싶다 그래서 사주는 거야, 도현아. 고모한테 고맙습니다 해.
유튜브 껐어요?
족발 먹고 싶어서 그랬어.
그러니까 족발.
감사합니다.
네.
또 뭐.
족발 먹고 싶어서 그랬다잖아. 도현아, 공부 열심히 해.
뭐예요?
그래갖고 훌륭한 사람 돼갖고. 도현아, 얘 봐라, 얘 봐라, 얘 봐라. 야, 웃음줘. 웃음줘.
김조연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고모한테 잘해.
유튜브 좀 찍어.
알았지?
유튜브 올리지 마. 연재 찍어? 응. 여러분들, 다음 편에 만나요. 안녕.